안녕하세요. 신장내과 전문의 한승석입니다. 2025년 새롭게 선보이고 있는 월간 콩팥 3월은 저염식을 주제로 구독자 여러분들께 전해드리려고 합니다. 콩팥 질환이 있으신 분들과 보호자분들이 알아두시면 좋은 내용들이니 영상을 끝까지 시청 부탁드립니다. 먼저 콩팥과 염분 사이의 관계에 대해서 말씀드리자면요. 염분, 즉 소금은 신체의 수분 균형과 혈압 조절에 제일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그러므로 콩팥 기능이 저하된 환자분의 경우에는 과도한 염분 섭취는 신체에 해로운 영향을 미칩니다. 콩팥 자체가 이제 소금 배출의 가장 중요한 장기라 말씀드렸는데요. 이러한 소금 배출이 콩팥 질환자에게서는 저하되어 있기 때문에 몸 안에 소금이 축적되고 이로 인해서 수분도 몸에 함께 축적이 됩니다. 결론적으로 이러한 것은 환자분들이 부종으로 나타나게 되고 고혈압 또한 동반하게 되며 궁극적으로 뇌졸중, 심장질환과 같은 심뇌혈관 질환의 위험도를 증가시킵니다. 콩팥질환 환자에게서는 그러한 이유 때문에 저염식을 하셔야 되고요. 즉 소금 함량이 많은 짠 음식을 반드시 피하셔야 됩니다. 조금만 짠 음식을 드실지라도 혈압이 매우 오를 수 있고, 이러한 부분들이 심장, 뇌, 콩팥, 그리고 말초혈관 이러한 모든 장기에 부담을 주어서 심부전 혹은 콩팥 기능이 떨어지게 됩니다. 그러하기 때문에 식단 조절이 필수입니다. 저염 식단의 핵심 포인트에 대해서 말씀드리자면요. 하루 섭취하는 소금량을 제한하는 것입니다. 즉 저염식을 하는 것인데요. 구체적으로는 하루에 소금을 5g 미만으로 제한하도록 권장드립니다. 그 소금이 많이 함유된 음식을 피하셔야 되는데요. 대표적인 음식이 가공식품이겠습니다. 소시지, 햄, 즉석식품 이러한 부분들을 피하시고, 또 국물이 있는 음식의 경우에는 가능한 소금을 치는 것을 줄여야 되겠습니다.
조리법은 때에 따라서 저염식을 할 때 맛을 느끼게 하기 위해서 허브나 레몬즙, 후추 이런 부분들을 추가하셔서 조리하실 수 있겠고요. 식품을 구매하실 때 식품의 대부분 나트륨 함량이 라벨로 표시되어 있습니다. 이 부분을 꼭 확인해 보시고 고나트륨, 즉 고염식 식품의 경우에는 구매하실 때 주의하셔야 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외식하실 때에는 때에 따라서 소금을 적게 넣어달라고 요청하실 수 있겠고, 혹은 소금 함량이 낮은 메뉴를 선택하시는 것이 좋겠습니다. 대한신장학회 유튜브 채널이 내 신장이 콩팥콩팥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추가적으로 질문이 있으시다면 댓글로 남겨주시면요, 댓글 남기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